안녕하세요. PENGUIN PENGUIN 채널의 펭귄펭귄입니다. 네, 지금 차 안에 있는데 저게 강이에요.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 타나나 강인가? 다른 강인가? 모르겠는데 엄청 와일드해요. 정말 나무가 정말 그대로 다 있고 보이시나요? 얼어 있는데 어, 좀 그냥 자연 상태 그대로? 어떻게 보면은 그 우리가 다큐멘터리에서 볼 때 그냥 있는 것처럼 아무도 손 안 대는 상태? 뭐 동물이 있기도 하겠죠? 아무튼 되게 와일드한 강, 알래스카의 강. 음, 이쪽은 뭐가 안 보이네요. 아무튼 앞을 찍어볼까요? 잘 안 보이긴 하는데, 아이고, 안 되겠네. 사라졌네. 아무튼 저희는 지금 페어뱅크스로 가고 있어요. 한 두 시간 정도 떨어진, 그래도 좀 도시 같은? 도시는 아닌데 어쨌거나 좀 사람 냄새가 나는, 기본적으로 맥도날드도 있고 어, 월마트도 있고 그런 곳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. 음, 화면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요. 음, 그럼 펭귄펭귄이었어요. 안녕.